구원받은 나는 참 목적을 소유했다. 이제 무엇을 얻었냐? 이제 우리가 참 목적을 깨달은 거예요. 목적을 가진 거죠. 그죠? 많은 신자들이 무기력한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놀라지 않을 수 없다. 당장 이 수렁에서 벗어나야 할 것이다. 많은 하나님 백성이 실패를 거듭하고 있다는 사실에서 급히 벗어나야 할 것이며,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유를 알아야 할 것이다. 능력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바울의 삶을 참고, 참고해야 할 것이다. 그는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을 소유했기 때문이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아야 될 목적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, 왜 예수님이 우리가 믿자마자 생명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뭐 권세를 주시고 이걸 왜 그러냔 말이죠. 그죠? 그 목적이 있단 말이죠. 하나님의 목적을 알아야 돼요. 성도들은, 성도는 근본 방향을 바르게 해야 된다. 그래서 빌립보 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에 쭉 내용이 나오죠. 첫 번째 보니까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비밀을 먼저 맛보았다. 어느 정도 맛보았냐 그랬어요. 빌립보 삼 장 사 절 구 절에 보면 바울이 엄청난 공부한 사람이잖아요. 근데 그 학문이 필요 없단 말을 한 게 아니고 그 학문으로는 우리 인생이 인생의 근본 문제를 절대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. 공부하지 말란 말이 아니고 그런 말이 아니에요. 그걸 가지고는 우리 인생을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. 그걸 딱 붙잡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모든 걸 다 배설물로 여겼다는 거예요. 그래서 더욱 중요한 것은 큰 방향을 바르게 붙잡았어요. 빌립보 삼 장 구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그랬어요. 우리는 사람한테 발견되게 하려고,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데 그리스도께 발견되려 함이라 그랬어요. 그는 계획을 바르게 잡았다. 빌립보 삼 장 십이 절에 그리스도 속에, 손에 있는 그것을 잡으려고, 응? 그 표대를 잡으려고 쫓아갔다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목표, 하나님의 소원에 내 방향을 맞췄다는 말이에요. 하나님의 소원은 영혼 구원이란 말이에요. 세계 복음화야. 거기에 다 내가 섰단 말이에요. 더욱 중요한 것은 중심 방향을 바르게 잡았다는 거예요. 빌립보 삼 장 십사 절에 위에서 부르심에, 부르심의 상을 쫓아간다 그랬어요. 우리는 뭐 세상에서 뭘 얻으려고 하는데 그렇잖아요. 영원한 세상에서, 그죠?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했어요. 이분은 똑똑해서 그런지 많은 책을 썼어요. 그런데 책을 뭐 사람들 가서 막 그 책을 사용하고 로열티를 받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이 양반은 다 양보해. 유 목사님도 그러잖아요. 이 엄청난 자료를 만들어가지고 우리한테 거저 쓰기, 딴 데는 거저 쓸 수가 없어요. 다 돈 내고 써야 돼.
근데 목사님이 뭐라고 하느냐? 나는 안 받는다는 거야. 그 필요 없다는 거야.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바보처럼 왜 그럽니까? 그 얼마나 돈 많이 벌 수 있는데. 이게 뭐라고 하냐? 나는 천국에 가서 받겠다는 거야. 이 땅에 받아서 잘, 잘 누리겠죠. 그죠? 돈 많이 벌으면 좋은 집에 살고 참 편안하게 살겠죠. 그러나 언젠가는 가야 된단 말이에요. 영원한 세계에 가서 내가 받을 게 없단 말이에요. 이 땅에 다 받아버렸는데. 바울이 그 중요한 걸 못 잡았어. 응? 사람한테 잘 보이려는 게 아니라는 거죠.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가 항상 들어가 있냐, 이게 중요한 거예요. 더욱 중요한 것은 영원한 방향을 바르게 잡았다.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자기는 뭐라 했냐면, 자기는 막 그 유대, 유대인 시, 시, 시민권자잖아요. 유대 시민권자, 로마 시민권자, 대단한 거잖아요. 근데 바울은 뭘 확신했냐면 나는 천국 시민권자라는 거예요. 우리는 세 가지 시민권을 갖고 있는 거예요, 원래. 그죠? 이 시민권 딱 이걸 뭐 너무 귀하게 생각했어요. 그가 소유한 거, 그가 받는 보호, 그가 받는 법칙, 그가 가진 참 목적, 천국의 목적이죠. 그죠? 그 보호를 받는 거죠. 천국 배경의 보호를 받는 자라는 말이에요. 시민권자란 말은. 응? 미국 시민권, 뭐 중국 시민권 이런 것들 대단한 거예요. 왜 그러냐? 강대국이니까 대단한 거예요. 그 사람들 함부로 건드리면 큰일 나. 나라적인 문제가 와요. 우리는 천국 배, 천국 시민권자인데 누가 우리를 이기겠냐고. 그래, 근본 방향이 바울은 정확해. 두 번째, 그의 삶의 방향, 그죠? 첫 번째 보니까 하나님의 목표는 무엇이냐? 데살로니가서 이 장 십구 절에 바울이 그런 말 했잖아요. 내가 천국 가서 자랑이 뭐겠냐? 어? 내가 이 땅에서 뭐 다 타고 없어질 그 성전 몇 개, 몇 개 졌다. 그게 자랑이겠냐? 성전을 많이 짓고 교회는 열심히 다녔는데 한 사람도 천국에 데리고 온 사람이 없어. 늘 내 형제들 막 그 기중에서 막 동생들 막 누나 뭐 여동생들 남동생들 막 형들 막 그거 뭐 뒤척거리 다 했는데 그 사람들 하나도 안 데리고 천국에 왔어. 자기만 떡하니 천국에 가 있단 말이야. 얼마나 황당하겠어요. 바울이 뭐라 했느냐. 내가 자랑할 게 있다면 천국에서 너희들이 내, 내 자랑거리라는 거예요. 나를 통해서 전도한 사람, 천국 온 사람들이 자랑거리란 말이죠.
믿음의 목표는 뭐냐? 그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 영혼 구원이다 그랬잖아. 십자가의 목표도 뭐예요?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영혼 구원이에요. 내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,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당신 아들을 죽여준 거예요. 믿음의 목표는 뭐냐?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. 뭐 때문에 보내요? 영혼 구원하라고. 그래서 이 바울도 어느 정도로 방향을 분명히 했느냐? 그죠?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나를 시민권 삼으셨다. 천국 배경을 주려고 나를 불렀다는 거예요. 노예, 노예처럼 부려먹으려고 준 게 아니란 말이죠. 삶을 어느 정도 다스렸느냐? 빌립보 삼 장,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. 그리스도 안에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 할 수 있다는 말은 잘 되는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감옥에 있어도 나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감옥에 있어도. 고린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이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 하라 그래서 어느 정도로 기쁨을 가졌느냐? 바울이 빌립보 사 장 사 절 칠 절에 보면 뭐 기뻐하라, 염려하지 말고 막 관용을 베풀어라, 하나님의 평안의 복음이 너에게 임할 거다. 계속 기뻐하고 감사하고 막 감옥에서 한 말이 감옥에서 어려울 때 한 말이란 말이에요. 어려울 때. 우리는 어려울 때 늘 불평하고 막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찾아다니고 전화하고 막 해서 막 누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이러 요따위 하는데 바울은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. 그 감옥에서 계속 바깥에 있는 사람들 보고 기뻐하라, 감사하라, 염려하지 마라, 너희 관용을 베풀어라 그랬대. 세 번째, 구체적으로 어떻게 방향을 잡을 거냐? 개인 심령에 나타나는 능력, 그죠? 내 개인적으로는 뭘 붙잡아야 되느냐? 에베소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 바울이 뭐라 했느냐면 참 감사하리로다 그래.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려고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는 거예요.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주려고 나를 불렀다는 거예요. 이게 딱 붙잡아야 돼요. 또 두 번째 보니까 가정에 나타나는 능력이 뭐냐? 사도행전 십 장 삼십일 절. 가정 식구들하고 싸울 것도 없어. 뭐 영적 전쟁만 하면 돼. 조용히 기도로. 주, 주 예수를 믿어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하신다. 반드시 이루어지게 돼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말을 편안하게 하고 그래야 돼요. 그래서 우리 집이 어떻게 되느냐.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저 루디아의 집, 야손의 집 그런 것처럼 미션홈이 됐단 말이에요. 미션홈. 응? 내 집이 미션홈 되는 거야.
환경이, 세 번째 환경에 나타나는 능력. 그래서 빌립보 삼 장 십사 절에, 그죠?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살 수 있다 그랬어요. 그죠? 빌립보 삼 장 사 장 십삼 절이죠. 이 내용이 좀 본문이 틀려요. 환경이 나타나는 능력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은 음? 작게 주면 작게 주는 대로, 많이 주면 많이 주는 대로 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, 여러분 다 일이 몇 억씩 한단 말이에요. 뭐 아내 역할, 남편 역할, 그죠? 교회 오면 중직자 역할, 또 자녀들에게는 아빠 역할, 직장에 가면 또 직장의 역할 또 있어요. 그거 마찬가지예요. 우리도 진짜 하나님 제일 우선순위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. 예배가 제일 우선이요. 그 속에서 모든 걸 세워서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여러분 결정을, 결단을 하면 그렇게 되게 돼 있는 거예요. 네 번째, 어떤 방법을 할 거냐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십 절에 예수님의 소원이 우리 보고 모든 족속을 제자 삼으라 했어요. 우리가 이런 일을 쭉 하면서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인 제자를 생각해야 돼요. 그 제자 한 사람이 세워지는 것은 천하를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가 있어요. 오늘 우리에게 참 목적을 줬단 말이에요. 이제 삶의 목적을 분명히 다 붙잡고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목적을 주셔서 살아나 죽으나 내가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될 이유를 알게 하시고 그 삶 속에 하나님의 모든 신령한 것들이 숨겨져 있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